기아를 올려주셨네요. 기아 매수가가 89,000원에 20% 가지고 계시는 분이네요. 아마 여러분들 요 금산이라는 전문가가 제가 이 야인시대에 제가 출연해 가지고 제가 기아라는 종목과 현대차라는 종목을 제가 단 한 번도 나쁘게 제가 이야기한 적 없죠. 그죠? 제가 기아하고 현대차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제가 매도 사인 안 냈죠. 가져가면은 사상 신고가가 나온다. 왜? 제가 테슬라하고 제가 비교 많이 해드렸죠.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1000조가 넘어갔을 때 그때 당시에 기아의 시가총액이 30조도 안 됐던데요. 지금도 너무나 주가가 쌉니다. 올해 기아에 제가 영업이익을 한 얼마 정도 보냐면 한 12조에서 13조 정도 봅니다. 한 분기에 보통 한 3조 5천억 정도 봅니다. 제가 올해 기아의 영업이익은 12조에서 13조 나온다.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40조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요, 기아는 가져가시면 사상 신고가가 무조건 나오면서 이거는 저는요, 최대한 가져가는 전략이에요. 이게가 지금 기아의 일봉 차트, 이 주봉입니다. 이게 월봉 차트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월봉 차트 보시면은 2021년도에 요 최고가가 얼마입니까? 10만 2천 원이죠. 여기가 10만 2천 원이에요. 이거요. 여기가 10만 2천 원이에요. 지금 오늘 종가가 99,900원이에요. 그냥 가만히 가져가세요. 예, 지금이 99,000원 가만히 가져가세요. 이거요. 예, 10만 2천 돌파가 충분히 나올 것이고, 저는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오면 보통 어떻게 시세가 나오냐 가르쳐 드릴게요. 보통 앞전 고점 사상 신고가가 나오면 보통 7% 상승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4.5% 상승이 나오고요. 예, 그 다음 5.8% 상승이 나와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사상 신고가가 나왔을 때 나올 수 있는 가격대예요. 7%, 4%, 11%, 16%. 그럼 계산해 볼게요. 예, 16% 정도의 상승세가 나오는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계산해 볼게요. 예, 지금 10만 2천 원 곱하기 1. 예, 1, 5 정도 계산해 볼게요. 얼마 정도? 11만 7,300원. 기아의 매도가는 얼마에서 매도하시면 되냐면 예, 11만 7,300원에서 매도를 하세요. 이게 제가 정확하게 계산한 거예요. 기아의 여러분들 기아의 매도가는 11만 7,300원에서 매도하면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게 현대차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잖아요. 한번 봐드릴게요. 예, 기아차를 봐드리면 현대차도 봐드려야 되니까, 그죠? 현대차 지금 19만 5,600원인데 현대차는 얼마까지 가지고 가시면 되냐면은 24만 원까지 가지고 계세요. 현대차는 24만 원 아래 팔면 안 됩니다. 24만 원까지 가져가시면 됩니다. 제가 예, 보통 이게 나와 현대차를 24만 아래에서 파는 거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저는 예, 좀 한자로 써서 제가 죄송한데요. 보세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런 이야기 많이 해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한자로 이게 상우라고요. 상우. 예, 한자로 제가 상우랍니다. 이게 상우. 이게 한자로 상우인데요. 위상자에다가 여러분들 어리석을 우자예요. 예? 위상자에다 어리석을 우. 바보 중에 바보예요. 바보 중에 바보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나와 있는 현대차라는 종목은요, 최대한 끌고 나가는 거예요. 최대한 가져가면요, 24만까지 올라와요. 가만히 가지고 계세요. 주가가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서 24만 원 가까이 오면 여기에서 매도를 하시면 돼요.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 기아차 매도 깔려 드렸고요. 현대차 24만 원 가까이 거기서 매도하라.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는 것은 바보 중에 바보다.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